오늘 날씨 장난 아니네요. 오늘은 우리 거북이 일광욕을 한번 제가 이제 시켜보도록 할 건데, 저만의 그냥 방식이에요. 일단 해가 많이 쬐니까 어, 완전히 건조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뭐 하는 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물을 조금 아주 첨벙첨벙하게 약간의 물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일 센티미터 정도의 물만. 그리고 우리 거북이씨가 필요하겠죠? 거북이씨를 이렇게 꺼내줄게요. 조심스럽게 이렇게 꺼내줍니다. 그럼 물이 차요. 물이 차니까 얘도 좀 긴장을 할 거예요. 지금 긴장한 게 보일 거예요. 이동을 하면 됩니다. 햇빛이 너무 뜨거운 시간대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 네 시, 다섯 시 뭐 이런 시간대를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우리 거북이씨가 이렇게, 어, 일광욕을 할 때 못 넘을 정도의 이제 높이를 한번 형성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해가 여기는 이렇게 가려져요. 이쪽, 이쪽 부분들은. 그래서 최대한 해가 다 노출되는 곳으로 일광욕이 다 이렇게 백합에 노출된 정도의 각도를 한번 재서 설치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마를 거예요. 한 대략, 어, 한 시간 정도 내지를 한번 여기다 일단 두겠습니다. 일광욕이 굉장히 좋아요, 이 친구들한테. 왜냐면 체온 조절할 때도 좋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D를 형성시켜줘서 골다공증에도 예방될 수 있고요. 사람도 똑같아요. 자연의 햇빛을 맞아주는 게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들 거북이 중에서 이제 배갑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부분들이 이렇게 하얗게 일어나는 분들이 이렇게 꽤나 계실 거예요. 하얗게 일어나는 거는 대부분이 이제 염소 제거를 안 했던가 아니면은 염소 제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일어나는 거는 이제 일광욕이, 어, 햇빛에 말리는 이제 건조하는 시간들이 많이 부족했던 거죠. 램프의 시간들도 늘려야 되고요. 하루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열두 시간 이상을 권장을 드리는 게, 그 이유는 하루에 기준을 잡고, 음, 해가 뜨는 시간이 있고 해가 지는 시간이 있어요. 여름철에는 해가 늦게 지니까 대부분이 이제 해가 뜨는 시간이 이제 공오시라고 가정, 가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해가 지는 시간에 이제 뭐, 뭐 이십 시 전에 아니면 십구 시 정도가 될 거예요. 오후 일곱 시 정도? 여섯 시 반, 일곱 시 정도에 이제 해가 진다고 치면은 그때 동안 수많은 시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대략 뭐 한 열두 시간 이상을 해가 계속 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여름철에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거북이들이 일광욕 몇 시간이에요? 라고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기본적으로 한 열두 시간 정도를 해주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어, 여름철에는 열두 시간 정도를 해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해츨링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거의 한 열 시간에서 열한 시간, 열두 시간 정도를 권장을 드리고, 그 이상으로 해버린다 그러면 너무 일광욕만 계속 해버리면은 얘네가 어떻게 되냐면 탈수 증세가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물이 항상 이렇게 제가 첨벙첨벙 해놓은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혹시나 얘네가 괜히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물이 꼭 필요합니다, 얘네한테도.
그래서 발만 이렇게 보시면은 발만 살짝 담궈져 있죠. 음, 요 정도의 높이로만 형성을 시켜주는 게 가장 좋고, 이 수돗물이 여기에 이쪽 라인에 이 높이 여기 있죠, 여기 이쪽 높이 복갑과 배갑의 경계선상 라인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죠, 이쪽 사이드 이쪽 라인 높이에 맞춰서 물 높이를 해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일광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연 일광욕에서 한 삼십 분 정도를 햇빛을 쐬게 해줬는데요. 그렇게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게, 여러분들 중에서 거북이 친구들이 일광욕을 안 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물속에만 있어요, 애들이. 그러면 물속에만 있으면 어떤 현상이 발생이 될까요? 건강 상태가 뭔가 물속에만 있잖아요. 일광욕 안 한 상태에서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 왜 좋지 않을까요? 얘네들은 냉혈동물이에요. 그 냉혈동물이라는 거는 이제 외부의 빛이나 열로 인해서 흡수를 해요. 그러면서 체온 조절을 하는 건데, 그 체온 조절을 얘네가 스스로가 뭐 물론 히터기를 가지고도 할 수 있겠지만 외부의 온도, 즉 감기가 걸리거나 뭔가, 어, 체온을 조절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줍니다. 음. 건강 상태를 유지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얘네가 골다공증이나 뼈의 질환에 그런 것들이 걸리지 않기 위해서, 뼈 질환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일광욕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하루에 이렇게 열두 시간을 유브이비 램프를 통해서 여기에 올라왔을 때 빛을 통해서 쐬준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여러분들은 키우시다 보면은 육지에 안 올라온다고 해서 그냥 계속 안 올라오게 그냥 두시는, 어, 집사님들이 많습니다. 그건 좋지 않아요. 그런 행동들은. 꾸준하게 올려준 다음에 꾸준하게 얘네가 올라오게끔 유도를 해야 돼요. 꾸준하게 올라오게끔 유도를 한 다음에 일광욕을 하게끔 유도를 해야 돼요. 일광욕을. 이런 식으로 일광욕을 자체적으로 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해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거북이 친구들이 빛을 싫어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공유를 해드렸었죠. 그래서 꼭 일광욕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루에 저는 이제 유브이비 램프를 열두 시간을 켜주고, 얘가 이제 이렇게 일광욕을 하는 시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두 시간 내지 세 시간, 뭐 길게는 네 시간까지 일광욕을 하는데 그렇게까지 막 길게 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길게 안 한다고 해서 얘를 꺼놓는 거는 말이 안 되고요. 계속 켜놔야 돼요. 하루 종일 거의 반나절 이상을 켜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기가 올라가서 일광욕하고 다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일광욕하고 다시 내려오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거북이들이 안 하는 케이스들이 많잖아요. 이 빛을 정말 싫어하는 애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물론 유도를 해서 올릴 수 있겠지만, 저처럼 방금 전에 저처럼 우리 거북이 친구를 강제로 꺼내서 일광욕을 자체적으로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은 뭐 베란다에 아니면 뭐 어딘가에 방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빛이, 햇빛이 이렇게 들어와요. 그럴 때 강제적으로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뭐 자연스럽게 빛의 어, 반사로 인해서 뭐 해주는 케이스들도 있고요. 근데 다만 중요한 거는 뭐 창문을 통해서 유리를 통해서 어딘가로 투과가 돼서 들어오는 빛은 효과가 없어요. 효과가 없습니다. 그렇게 코팅을 통해서 들어오는 빛은 절대 효과가 없어요. 직접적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해가 바로 비춰지는 거, 바로 쐬어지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어딘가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은 좋지 않아요. 음, 유리를 통해서 들어온 빛으로, 아크릴을 통해서 들어오는 빛, 그런 것들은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꼭 참고를 하시고, 거북이를 키우실 때는 일광욕을 꼭 해야 된다는 거 정말 필요합니다, 이 친구한테. 그래서 오늘은 우리 거북이 친구를 키우실 때 일광욕에 대해서 이제 제가 항상 강조를 하지만 또 한번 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